하나님의 말씀 미가서 칠 장 칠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하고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도다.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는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 그들의 파수꾼들의 날 곧 그들 가운데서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이 요란하리로다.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 집안 사람이리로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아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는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 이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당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시, 내어주더라도 이 세상을 구원하시길 원하시는 그런 마음이에요. 어, 이 말씀은 우리에게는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세상에 무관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이 세상의 불의를 보고도 적당히 타협하며 살아서도 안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고 이 세상을 끌어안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은 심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마음은 구원인 거예요. 사랑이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을 찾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과 같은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가슴에 끌어안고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 그 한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시는 거예요. 미가 선지자가 그런 사람이라는 거죠. 이렇게 시작이 되잖아요. 재앙이로다 나여, 재앙이로다 나여. 선지자가 이렇게 탄식하는 이유가 쭉 나오죠. 나는 여름 과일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굉장히 상징적인 말이죠. 재앙이로다 나여 탄식한 이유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래요. 포도를 다 거둔 다음에 무슨 포도가 남겠어요? 무화과 나무 다 따고 나면 무슨 무화과 남겠어요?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는 그런 상황. 도대체 무엇을 찾았길래 의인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들을 찾는 거예요. 그러나 다 사라졌어요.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도 없어요. 그저 매복하여 남을 등쳐먹으려고 하는 사람들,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 사람들, 뇌물이나 받고 그렇게 판결을 굽게 하는 사람들, 자기 욕심에 따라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백성들의 피나 말리는 그런 사람들, 불신도 가득해요. 이웃도 믿을 수 없어요. 친구도 믿을 수 없어요. 어머니도 자식도 믿을 수 없어요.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서로 대적을 해요. 총체적 난국이죠. 선지자가 재앙이로다 나여 탄식한 이유는 유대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다운 사람을 찾았는데 찾지 못하는 거예요. 재앙이로다 나여 그렇게 고백할 수 없는 것은 결국은 이러면 심판밖에 남는 게 없기 때문에, 포도 다 거둔 포도밭에 포도 하나 없는 것처럼, 무화과 나무 열매 다 털고 났는데 열매 하나 남아 있는 거, 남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이어야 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의 제사장 사명을 감당해야 될 제사장 나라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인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탄식합니다. 재앙이로다 나여. 그러나 잘 보세요. 이게 누구의 탄식입니까? 하나님의 탄식인 거예요. 하나님의 통곡인 거예요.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시작한 구원의 역사예요. 제사장 나라 만들어서 이 나라를 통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보여주시고 이들을 통하여 심판 가득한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그 계획을 시작을 했건만 정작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부하네요. 하나님 백성다움을 거부하네요. 그러니 남은 것은 심판밖에 없는 거예요. 밭을 갈아엎듯이 다 갈아엎고 다시 시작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도 울고 선지자도 우는 거예요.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어찌하면 좋습니까? 하고 울고, 하나님은 선지자가 보면서 내가 어찌하면 좋겠느냐 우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울어야 돼요. 그저 오늘 나 하나 그냥 잘 살면 그분, 그뿐 아니에요. 이 민족의 교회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울어야 돼요. 이 민족의 교회를 이끌어가는 주의 종들을 위해서 울어야 돼요. 장로님들을 위해서 울어야 되고, 권사님들을 위해서 울어야 되고, 집사님들을 위해서, 직분자들을 위해서 울어야 돼요. 우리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도 울어야 돼요. 정말 이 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데 이 변하지 않는 나를 위해서 울어야 되고요, 변하지 않는 우리를 위해서 울어야지 돼. 정말 이 땅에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하늘과 땅을 연결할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우리 자신을 위해서 울어야지 돼. 하나님이 오늘 누군가를 통해서 우리를 찾는데 우리 가운데서, 이 교회 가운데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인이 한 명도 없다 그러면 끝이에요. 이 교회는 끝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울어야 돼요. 재앙이로다 나여. 울어야 돼요. 그런데 거기서 끝난다 그러면 아무것도 남는 게 없어요. 선지자는 그 와중에 하나님을 찾습니다. 칠 절에 보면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 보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아무도 하나님을 쳐다보지 않는 그 시간에 선지자가 오직 하나님을 쳐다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우러러 볼 수 있는 것이 희망인 거예요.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이 희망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심판이 바로 눈앞에 있는 이런 악이 만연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재앙이로다 나여 라고 탄식했던 선지자가 이제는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이런 상황에서 온 민족을 가슴에 품고 품고 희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기도 들어주실 것이니까, 우리의 기도 들어주실 것이니까. 어둠에서도요, 빛을 찾는 자는 반드시 빛을, 빛을 찾는다는 말이 있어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죠. 어둠이 짙어가면 짙어갈수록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어둠 짙은 속에서 빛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의 빛이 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를 대적들이 조롱할 것이지요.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멸망, 하나님의 심판을 보면서 믿지 않는 주변 나라들이 하, 속벽칠지 몰라요. 하나님의 교회가 어려움 당하고 있을 때 조롱하고 비방할지 몰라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다시 바라본다면 우리는 끝이 아니에요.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다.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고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 한 명만 있다면 교회는 희망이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열여덟 분이나 있어요. 우리 교회는 엄청난 희망이 있는 교회인 거죠. 이 새벽에 함께 기도, 기도하는 우리 신앙의 동지들이 있어요. 이게 중요한 거죠. 마치 목회가 끝난 것 같고 이 땅의 교회들이 문 닫을 만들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 민족의 교회를 깨우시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이 새벽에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이 땅에 복음이 처음 들어왔을 때 일제 강점, 강점기였어요. 모든 백성들이 희망을 다 잃은 그런 시대였어요.
그 시대에 이 민족이 교회를 좋아했던 이유는 교회가 그 시대에 희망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같이 이렇게 뭐 난방, 냉방이 잘 된 그런 건물이 있었던 것도 아니잖아요. 제가 다녔던 어렸을 때 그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차가운 마룻바닥, 그저 톱밥 떼고 이런 난방. 그래도요, 제 어렸을 때 어머니 따라 새벽기도 가면요, 그 마룻바닥에 앉아서 눈물로 눈물로 기도하는 권사님들이 있었어요. 장로님들이 계셨어요. 일제강점기 그 시대에도 그 차가운 마룻바닥에서, 마룻바닥이나 있었나요? 전에 우리 교회는 거적대기 이렇게 깔았거든요. 멍석 같은데 무릎 꿇고 기도하는, 이 민족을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눈물의 기도가 있었고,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 땅의 백성들이 교회에 희망을 뒀던 거예요. 오늘 이 시대에 우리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들도 그런 사람들인 거예요. 오늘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께 희망을 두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넘어질지언정 무너지지 않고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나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그렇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세상이 아무리 악해져도 절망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의 탄식을 나의 탄식 삼아서 하나님의 눈물 내 눈에 담아 하나님과 함께 눈물 흘리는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시고 그런 사람이 있는 한 희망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 사람들이 제가 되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이 코로나 시대를 보내면서 교회들이 다 문 닫은 이 상황 속에서 개척교회 어떤 목사님이 이런 탄식을 해요. 나는 교회도 할 일도 없고 성도도 없고 돈도 없어서 그냥 가만히 집에만 있다. 이러면서 글을 이렇게 썼더라고요. 그래도 희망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주실 거예요. 복음은 결코 중단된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이 도시가 살아나고 이 민족이 살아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어, 내가 뭐 아니에요. 한 사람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이 내가 되기를 오늘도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천지에 하나님을 거부하는 소리가 가득할지라도 오직 저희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세상이 교회를 대적한다 할지라도, 세상이 하나님의 백성을 조롱한다 할지라도 오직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넘어질지언정 다시 일으켜주시는 하나님, 어두운 가운데 앉아있는 우리에게 빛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바라보오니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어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안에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안에서 희망을 얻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서 용기를 얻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담대하게 일어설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